아, 이거 못 탔어. 엄마 믿어봐.
울지 말고. 뜯어줄게, 줘봐.
야, 또 까봐. 이게 뭐야? 너가 뭐야? 으아! 너 이게 뭐니? 이거 뽀용이. 너 이거 공룡이야? 아니, 뽀용이. 공룡. 아니야, 뽀용이지야. 아! 갔다 안 맞다. 보다 안 좋아해요. 엄마보다 안 좋아해.
모자 안 써?
응. 엄마보다. 하영, 나는부터 엄마 발 날자. 놀러 가면 네가 와.
아니야, 비가 올 때 놀이터 왔으면 빨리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치?
네. 하영이가 말 날 안 지어서 네가 안 나와요.
어, 우리가 놀이터 놀다가 집으로 못 돌아갔어. 갇혔어.
없었어.
비 그치면 가자.
엄마 비가 빨리 와.
어, 비 그치면 가자.
엄마 비가 와요. 나왔는데 비가 많이 오네. 여기도 비가 많이 와요.
음, 비가 많이 오지.
여기도 비가.
우리 어떻게 집에 가지? 큰일 났네.
비가 오네. 비가 와. 비가 와요. 비가 와. 엄마 비가 와.
도전!
비가.
고생했어. 다 젖었다.
네.
괜찮아?
엄마 또 한 번 내려봐요.
안 돼. 아유, 젖었다. 가자. 에휴.
누가 도둑.
아, 이제 들어갔어.
누구나 도둑.
우리가 저기를 가자, 집에 가서 씻자. 오늘은 샤워하지 말고 목욕해야겠다.